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12월 1일 속회공과 요한계시록 7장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요한계시록 구조는 다양하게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연구소 소장인 이필찬 교수는 이렇게 나눕니다. 먼저 1장부터 3장까지를 서론을 보고, 서론은 프롤로그로 시작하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예수님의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 그것이 3장까지의 내용인데 1장부터 3장을 요한계시록의 서론으로 그렇게 봅니다. 4장부터 16장을 본론으로 구분을 하는데 이 본론은 사도 요한이 천상의 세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상의 세계를 보게 되고 이어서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심판의 실행이 되죠. 이것이 본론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4장부터 22장은 결론입니다. 두 가지 결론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 결론은 바벨론 성의 멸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론은 새 예루살렘의 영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의 창조와 새 예루살렘 성전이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교회의 승리와 새 예루살렘의 영광을 얘기하면서 요한계시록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통성경에서는 요한계시록을 미리 건네받은 승리의 노래, 최후 승리의 노래, 그렇게 소제목을 붙입니다. 자, 오늘 요한계시록 7장은 그러면 본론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요한은 이미 천상의 세계로 올라갔고 그 이후에 일곱인 재앙이 부분적으로 이렇게 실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일곱인 재앙이 실행되는 가운데 나타나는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 7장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은 이 땅에 있는 교회와 또 하늘에 있는 교회의 모습을 차례로 보여줍니다. 먼저 1절부터 8절은 지상교회를 상징하는, 즉 땅에서 인침을 받은 성도들에 대해서 묘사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전 모든 시대 모든 성도를 가리키는데 우리에게 유명한 말씀이 있죠. 요한계시록 7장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이 14만 4천은 신천지 때문에 유명해졌죠. 이 14만 4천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되는데, 먼저 인쳤다라고 하는 이 인을 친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양에게 인을 치면 그 주인의 인장도종을 찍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그리스도인 구원받은 자들이 인을 쳤다라고 하는 것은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구별된 표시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제 양에게 인을 치면 그 양은 그 주인의 소유듯이 우리에게 인을 쳤다는 것은 이제 넌 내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소유가 됐음을 표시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것은 사랑의 증표이기도 하고 또 믿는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기도 합니다. 인을 쳐주는 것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14만 4천 명 이 숫자에 대한 이해는 구약의 언약의 백성 12지파, 그리고 신약의 사도 12사도, 12제자, 12사도로 된 교회의 시작. 그래서 구약은 12지파로 시작된 언약의 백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신약은 12제자, 12사도로 시작된 모든 믿는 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만 4천은 12지파, 12사도에다가 1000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군대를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12지파, 12사도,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 이것을 곱한 숫자가 바로 14만 4천입니다. 그래서 이 14만 4천이라는 이 숫자가 의미하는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백성, 즉 하나님 백성의 완전한 숫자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14만 4천이 아니라 14만 4천이 나타내는 것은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의미를 담아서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가 14만 4천, 즉 구원받는 사람들의 숫자, 그 완전한 숫자가 14만 4천인데 이건 꼭 14만 4천 명이 아니라 정말 그만큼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재앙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그 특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인을 받았던 특징을 갖고 있고, 또 신구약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천이라는 숫자, 하나님의 군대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단에서 주장하듯이 그것은 정말 14만 4천 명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의 숫자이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이고, 신약의 12사도, 구약의 12지파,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군대라는 의미를 담아 천이라는 숫자, 그래서 14만 4천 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배경을 바탕으로 우리 말씀 나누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와 족속과 방언에서 나온 큰 무리로부터 찬송과 영광을 받으실 분은 누구인가요? 마지막 때에 각 나라 각 백성 족속으로부터 나온 무리들이 찬양합니다. 그 광경을 사도 요한이 보게 되는데, 그들이 찬양하는, 구원받은 자들이 찬양하는 대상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 옆에 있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2번 문제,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이 큰 환난을 통과한 자기 백성을 위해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17절 말씀 보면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49장 10절 말씀이 성취되었다, 성취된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즉 요한계시록은 사실은 스가랴서를 비롯한 다니엘서, 여러 에스겔서, 여러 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특별히 이 17절 말씀은 이사야서 49장 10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성취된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다지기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발붙이고 있는 세상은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했듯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미워하고 핍박합니다. 로마 제국의 압제와 박해를 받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 소망으로 고난을 견뎠습니다. 주님의 보좌 앞은 그 어떤 아픔과 슬픔도 한숨과 눈물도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어떤 방해도 없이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곳입니다. 성도는 그곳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아멘.